그 시작합니다. 얼마 전 지역의 한 시의원이 계곡에서 의식을 잃은 남성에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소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물놀이 사고가 우려되는 휴가철을 맞아 신속한 현장 대응과 안전수칙 준수가 필요합니다. 김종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주말 광양의 한 계곡. 의식을 잃은 육십 대 남성을 시민들이 물 밖으로 건져냅니다. 흉부압박과 인공호흡으로 소중한 생명을 구한 시민은 다름 아닌 여수시의회 박성미 의원. 박 의원은 평소 독학으로 배운 심폐소생술로 지금까지 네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굉장히 걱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흉부압박과 인공호흡을 번갈아 가면서 실시했습니다. 관심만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다양한 인터넷이나 매개체에서 영상을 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 물놀이 안전사고가 늘고 있는 팔월로 접어들면서 강과 계곡을 방문하는 피서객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현재까지 도내 일일구 상황실로 접수된 여름철 수난사고 신고는 칠십 건을 넘어섰습니다. 게다가 사망사고 대부분이 강과 바다에서 이루어지는 물놀이 안전사고와 직결됩니다. 전문가들은 사고 현장에서 당황하지 말고 신속한 응급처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원활한 후속 조치를 위해 환자의 골든타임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이 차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만큼 무리한 구조 활동은 자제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일일구에 먼저 신고를 하여 주시고 성급하게 어, 물속으로 뛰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주변에 뜰 수 있는 물건을 활용하여 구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구명장비 착용과 사전 준비운동 실시 등 안전수칙 준수는 새겨들어야 할 부분입니다. 한편 소방당국은 막바지 휴가철 물놀이객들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해수욕장과 계곡 등을 중심으로 지도 점검 활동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수입니다.